안녕하세요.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원래는 나무를 옮겨 심고 하면은 날 더운 날 말고 흐린 날이나 그리고 아침 저녁 해가 없는 아침 저녁 시간에 나무를 옮기는 게 좋은데, 뭐 바쁘다 보니까 하다 보면 항상 이렇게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잎이 나온 복숭아 나무를 이제 옮겨 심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꽃이 질 때 되면은 아마 수세 약한 나무, 병들은 나무, 좀 먹어가지고 이제 나무가 죽을 거예요. 그러면 나무를 죽은 자리에 묘목이 있다고 하면은 옮겨 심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아이고, 일단은 이렇게 기대 놓고, 이렇게 기대 놓고, 이건 이제 양웅장인데 이 양웅장이 한 나무가 물이 켜가지고 죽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잎이 나온 나무 옮겨 심어 가지고 어떻게 살릴 것인가. 예전에 제가 초창기에 아마 겨울에 나무 옮겨 심을 때는 아마 이런 가지를, 결과지를 그냥 어느 정도 끌고 간 상태에서 꽃적과 해주고 물 많이 주고 그리고 비닐로 덮어주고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물을 주면은 나무를 죽이지 않고 1년 만에 나무의 골격을 유지한 상태로 옮겨 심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잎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 상태로 해가지고 나무를 심으면 나무가 잘못하면 죽어요. 그래서 잎이 나온 상태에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아니, 지금 나무를 심어 놓고 할까요? 잠깐만. 제가 이제 구덩이를 좀 파놨는데, 제가 원래는 이게 당연히 분을 뜨면 좋죠. 근데 분을 뜨면 좋은데 옮기는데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제가 흙을 다 털어냈어요. 그러고 안 되겠는데, 아무튼 1차적으로 흙이 없는, 아니지, 거름이 없는 이런 흙을 좀 잘게 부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고 나무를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 상태 놓고, 그러면 이제 물을 주게요.
물을 줘가지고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이렇게 가라앉게 내비둬야 돼요. 자, 한 번 더. 처음에는 물이 많이 가라앉다가 지금은 이제 물이 많이 안 가라앉는 거 보니까 밑에까지 물이 다 찼다는 얘기거든요. 조금 기다려야 돼요. 자, 그러면 기다리는 시간에 여기서 가위. 자, 이제 나무고 어차피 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골격을 그대로 100% 끌고 가가지고 나무를 살리기는 이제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얘기하면은 요것이 이제 원줄기 주간이 되는 거죠. 여기서 다시 주지를 뽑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수형이다 보니까 주지 자체를 제 뭐 명치나 목 있는데 이쯤에서 제가 이제 가지를 받거든요. 그러면은 이 아래까지는 다 이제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시면 돼요. 어떤 응용을 하시느냐, 여러분들은 예를 들자면은 뭐 60에서 80cm에서 받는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가지만 두고 나머지는 이제 홀딱 발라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이렇게 잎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잎이 있다는 얘기야. 잎이 있는 첫 가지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잘라내고, 꽃은 따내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남겨져 있는 요 잎들이 나중에는 이게 주지가 되는 잎이에요. 아시겠죠? 저는 이제 필요가 없는 거죠. 높이 받아야 되니까 홀딱홀딱 발라내고, 홀딱홀딱 발라내고. 자, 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작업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뿌리에 있는 수분 내지는 이 목질 부에 있는 수분도 잎에서 수분을 증발하면서 이렇게 말려 붙이거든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이렇게 꽃을 따내고, 이 상태로 이제 2번 주지를 저는 할 거니까 이 상태에서 아마 제 생각에는 요거 아니면은 요거 두 개로 해가지고 2번 주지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이제 주지를 받는다 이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꽃을 다 따내고 원하는 높이에 있는 잎만 두고 나머지는 홀딱 발라내. 그리고 지금은 이제 물이 다 잦아졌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한 번 더 흙을 갖다가 올려주시면은 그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흙을 올려줘야지만이 이 아래쪽에 있는 흙에 수분이 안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자, 이 상태로 해가지고 흙을 덮어주시고, 여기서도 더 자라면은 비닐로 덮어주시고, 비닐 속에다가 관수시설 해가지고 물을 규칙적으로 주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잎이 나와 있는 나무를 갖다가 옮겨 심어가지고 이제 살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만할게요.